딥러닝. 최근 떠오르는 이 기술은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자동차를 스스로 주행하게 하거나 로봇과의 대화를 가능하게 하고 사람을 이기는 로봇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새로움만이 인공지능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곳에서 과거의 불가능을 현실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 미래가 아닌 바로 일상에서 인공지능이 플러스된 더 편리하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의 쇼핑 서비스는 원하는 상품을 쉽게 찾아주며 새로운 쇼핑 플랫폼을 제공하고 사람의 의도를 이해하는 똑똑한 챗봇은 당신만을 위한 개인 비서가 되어줍니다. 사물을 인식하는 카메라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딥러닝 기반의 금융 서비스는 더욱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며 지능형 보안 서비스는 알려지지 않은 악성 코드까지 찾아내 더욱 안전한 환경을 만듭니다. 서비스는 우리가 가장 잘 해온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곁에서 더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만들기 위해 세상에 꼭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인공지능은 단지 먼 미래만을 위한 것이 아닌 지금 여러분의 곁에서 더 나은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에 꼭 필요한 서비스로 새로운 경쟁력을 만들어갑니다. Make your life easier with 에이아이. 이스트소프트.